수능 합격을 기원하며 밀레의 공방 먹방을 즐깁니다. 나 혼자 산다에 나온 마카다미아를 포함한 다양한 음식들을 맛보세요. 5위입니다. 밀레의 공방 인절미 호박엿. 전통 수제 방식으로 정성껏 만든 달콤한 합격엿을 만나보세요. 25% 할인가로 8,880원의 득템. 수능 선물로도 최고. 4위입니다. 고소함 가득한 통마카다미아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헬로우마카다미아 4종을 8% 할인된 36,300원에 나혼산 마카다미아로 더욱 맛있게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오뚜기 하프케첩 6개 세트. 맛있는 케첩을 넉넉하게 즐기세요. 부담없는 가격으로 집에서 간편하게 요리의 풍미를 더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한울종합식품 진짜 맛있는 냉면 14% 할인된 가격으로 10인분 넉넉하게 즐기세요. 시원한 메밀 냉면과 육수, 비빔장의 환상적인 조합으로 입맛 돋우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싱싱한 목우촌 프로포크 한돈 미박 삼겹살 구이용 1kg. 맛있는 돼지고기를 부담없는 가격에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